안녕하세요, 착말입니다. 어, 우선 이번 영상은 잭스 상대하는 영상을, 잭스 상대법을 좀 짧게 짧게 이제 중요한 부분만 편집을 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왜 잭스 상대 영상을 올리냐면, 제가 방송에서 자주 말한 illaoi 궁 콤보는 영혼을 끈 다음에 어, 우선 본체를 먼저 조금 때려 놓은 다음에 이제 상대, 상대방 본체가 벗어났을 때 영혼을 때려서 이제 영혼만 잡는 식의 궁 콤보를 말씀드렸는데, 어, 예외인 챔프가 한 세 개 정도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본체를 때렸을 때, 어, 더블유로 공격을 할 때 촉수들이 반응하지 않는 챔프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빵테온 방어나 피오라 응수, 그리고 잭스의 반격인데, 그렇기 때문에 본체를 때리는 게 아니라 영혼을 때려서 그 딜 로스를 없애는 게 최고의 방법이죠. 자, 그러면 이번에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우선 가까이 붙어서 이 스킬을 땡기고, 자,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본체는 건드리지도 않고 영혼을 집중해서 때린 다음에 손쉽게 킬각을, 솔킬각을 잡을 수가 있죠. 자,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모든 챔프의 공통적인 거고, 제가 자주 방송에서 말하는 킬각인데, 어, 한 번에 죽이는 게 아니라 이건 약간 오십 대 오십 확률? 아니면 한 육십 대 사십 확률로 킬각을 내는 건데, 어, 궁극기를 사용하고 이제 피가 조금 남은 거를 이제 강화된 촉수로 잡는 방법이에요. 자, <laughs> 지금 자세히 보시면 촉수에 피가 없죠. 지금 다시 피가 생겼는데, illaoi가 궁극기를 사용하면 촉수에 피가 없어지고, 피가 없어지는 상태는 촉수가 강화되어 있다라는 상황이거든요. 그때 이제 궁이 강화가 되면 이제 촉수 공격하는 속도도 빠른데, 가장 그 illaoi 상대할 때 힘들어하는 부분이 공격하는 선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 공격하는 선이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상대들이 더 피하기가 힘들고, 또 illaoi 입장에서는 분명히 이제 피가 조금 남았는데 그 조금 남은 피를 이제 잡는 킬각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은, 이 피가, 이 촉수가 강화되는 게 일정 거리, 한 제가 느끼기에 화면 하나 정도? 하나 정도 이상을 벗어나면은 저절로 촉수가 풀려요. 그래서 궁을 썼다고 맵 전 지역에 있는 촉수가 강화되는 게 아니라 제 시야에서 어느 정도 범위, 그게 그렇게 크지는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잭스가 텔을 쓰고 갔는데 제가 이제 이를 끌어놓은 상태에서 텔을 썼어도 보세에서 이제 잭스한테 생기는 촉수는 강화된 촉수가 아니에요. 딱 이 점만 유의해 주시고, 자, 게임은 어, 팀원들도, 팀원들이 너무 잘해서 이겼고, 자, 이제 이걸로 <laughs> 잭스 상대하는 영상은 풀 영상이 아니라 이렇게 좀 간략하게 설명 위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어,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대단히 감사하고, 다음에도 이런 팁들을 어, 영상에서도 물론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따로 따로 편집을 해서 올리는 영상도 종종 올리도록 할게요. <laughs> 아, 마지막으로 좋아요랑 구독하기 어, 많이 부탁드릴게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하고, 다들 제 영상 일라오이를 제 영상을 보시고 일라오이를 통해서 티어들이 많이 올라갈 수 있도록 <laughs> 기도하도록 할게요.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